안녕하세요, 써니입니다. 돈이요? 잘 모르겠는데요. 님이 뭔데 저한테 돈 얘기하고 뻥쳐요? 컨셉 웃기네. 그럼 부자인 거 증거 보여주세요. 어, 진짜네. 죄송합니다, 부자님. 진짜로? 고마워. 꾸랭. 어, 좋긴 한데 기분이 안 좋고 싫어. 야, 우리 절교하자. 응? 민미가? 어디서? 아, 알려줘서 고마워. 헉, 구치가고 절교 간다. 여기까지 연기였습니다. 나랑 호롤이는 연기였는데 넌 진짜 뒷땅 깐 거야? 뭐? 민미너 진짜? 영명이라고 제발 시간을 되돌려줘라. 아, 어지러워! 뭐야, 꿈인가? 아, 다행이다. 인터폰으로 말하시면 될 것 같... 아, 복수 성공을 빕니다. 네? 어? 누가 저한테 인터폰 왔네요? 설마 삐짱님? 아, 놀랍네요. 너무 시끄러운데 이제 나가주시길. 지금은 사실 줌 수업 중이랍니다.
야! 으, 죄송합니다. 오, 진짜네? 오, 키 완전 유튜브각. 쌤은 어떻게 들어가셨어요? 내가 써닌댕. 응, 난 닉네임 써니 하트야. 너 강태? 아, 심심해. I'm on the next level. 쭈니야, 쭈니랑 놀아야지. 쭈니야, 놀자. 그래, 어쩔 수 없지. 오렌지야, 놀자. 엥? 나 아까 쭈니한테만 말했는데. 아, 쭈니야, 너 해킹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딱 걸려서 펀치를 해줄까? 욕을 바가지로 해줄까? 아니면 오렌지한테 말해줄까? 아, 어쩌라고. 아, 너네 엄마한테 말하면 되겠네. 어, 아닙니다, 여러분. 아, 저 자식 때문에 일났네. 저 삐요 좀 멋있게 컨셉 또 뭐야? 신기해. 아, 아닌데요? 아, 맞다. 저 치킨 먹고 싶어요. 배고프다. 뭐지? 엄마가 시켜줬나? 아, 내가 시켰군. 뭐야? 이거 분위기랑 액계 방식, 찐따까지 다 빵꾸님 영상이잖아. 너 지무공 아니야? 뭔가 불안한데. 응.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아, 잠깐만요. 야, 이거 조용제로 신고한다. 네, 안녕하세요. 땡땡땡이라고 하는데요. 다름이 아니라 제 친구가... 아, 가짜야. 관인보기 성공.
눈팅이 뭐예요? 짐싸가 뭔 말이지? 찬방이랑 반모가 뭐죠? 아, 제가 뭐 그것도 모르다니 정신이 나갔었나봐요. 뭐지? 원수 땡땡땡이랑 몸 바뀐 것 같았는데. 안녕하세요. 겜둥이 어몽어스 시간입니다. 아니요, 갑자기요. 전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거예요. 그럼 마피아 369? 아니, 저 그거 못하는데. 한지 엄청 오래됐어요. 아하, 제가 정신 나갔었네요. 애먹었어요. 원수 땡땡이랑 몸이 바뀐 것 같았는데. 여러분, 제가 어떤 친구랑 몸이 바뀐 것 같았어요. 아니, 그게 아니고요, 두유님. 에? 얼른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말해야지. 아, 닉네임을 보니 에스파 좋아하시는군요. 저도 완전 팬입니다. 아, 네, 하하. 에스파처럼 얘기하시네. 설마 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척 하는 건가? 확인해봐야지. 네, 그럼 포카 누구 받았어요? 앨범 뭐 샀어요? 제일 좋아하는 노래 뭐예요? 아, 이럴 줄 알았어. 님 누구예요? 너무